여기서 다시 찍어보자. 짜증나, 아까 잘 나왔네!
청량감이 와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아, 자기야 너무 좋지?
응.
나 좋다 소리 백 번도 더 한다. 일일구 불러.
천 번도 됐어, 천 번도.
좋다. 뭐 같아? 일일구 불러. <laughs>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엄마. 엄마, 아, 너무 이쁘다. 진짜 여기.
<laughs> 그지 그지? 아빠 봐.
<laughs>
아빠 I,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어, 우리 효지도 I love you.
엄마 저기 서봐. 진짜 이뻐.
진짜? 엄마 안경 벗는 게 더 이뻐? 쓰는 게 더 이뻐?
모르겠어.
아, 그림이 이쁘다고. <laughs>
<laughs> 그림 속에 나는 어때?
나도 내 말이.
야, 네, 뒤, 여보 조심. 뒤에 조심해.
<laughs>
됐다, 됐다.
아 진짜. 근데 햇빛 여기 나오네? 내가 둘레길 많이 다녀보진 않았지만 여보, 어?
응, 응.
여기가 최고 이뻐. 그래도 사람들이 이런다.
최고로.
네가 가는 곳마다 다 최고 이쁘다 그랬거든. <laughs> 짠. 음, 음.
아,
내 모자 괜찮아?
음.
어, 이쁘다.
이거는 이렇게 하고서 이쁜 데 있으면 이런 거 이걸로 사진 찍을 수 있어.
응, 찍어봐.
나 지연이한테 동영상 하나 보내야겠다.
응.
우리가 왔던 곳이잖아, 여기.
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이게 이래 자기야 지루하지 않게 독사가 있대. 와.
지연아. 엄마 지연이한테.
효지야 독사 한번 보고 싶다.
지연아.
지연아, 우리 너무 이쁘게 나오지? 효지가 더 이뻐? 내가 더 이뻐? <laughs> 지연아,
지연아, 기억나? 우리가 왔던 곳?
니네는 그렇게 햇살 안 비쳤지? 니네 막 바람 불었었잖아.
우리 교정기 끼고 왔잖아.
그래, 바람 불어가지고 머리 다 이상하더만.
못생긴 애들 둘이. 안녕, 애기들 열심히 돌봐.
지연아, 섬에서 우리 효지가 제일 이뻐. 어떻게 얘 섬에 시집 보내고 갈게?
조용히 좀 해!
<laughs>
아이. 여기 너무 이쁘지, 이 바다가.
오, 나 여기 쓸래. 어떡해 여보.
어, 조심해. <laughs> 시커 굴러떨,
<laughs>
낙사하는 거야, 낙사. 놀라와가지고.
자기 사진 찍어줘봐.
거의 굴러 떨어지면.
와, 이쁜데?
다리 길게?
사람 지나가고. 엄마 진짜 이쁘다.
잘 찍고 있어.
어, 어 죄송합니다. 어디 가시라.
됐어. 찍었어, 찍었어.
<laughs> 엄마 찍어줘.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응, 효질래봐. 아빠한테 우리 둘이 찍어라.
에이구.
아빠 이걸로 찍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거, 이렇게, 이거, 이걸로.
효지께 훨씬 더 이쁘게 나와.
사진으로.
응.
자기 독사 나오는 거 아니야?
알았지? 바다 나오게 찍어야 돼.
응.
너무 가까이 찍지 마. 거기서 찍어.
자,
다리 길게.
다리는 길게, 입은 짧고.
알았어요.
<laughs> 나 까지 말 땐 거 봐.
됐어, 됐어.
됐어.
어. 어디 봐.
너무 이쁘게 나오지, 풍경.
응, 어우, 진짜? 어, 또 찍고 싶다. 어떡해. 사진 많이 찍을래. 여보, 나 찍을래.
아, 나 돼지같이 나왔는데?
돼지같이 나왔어?
효지, 네가 사진 찍어줘.
아빠 걸로 줄까? 아빠 뿌디 깔았지?
응.
그럼 아빠 걸로 줄래.
아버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